자, 그 다음에 inviting이 아니라 invite로 바꿔줘야 되겠죠? 이거 이제 명령문이에요. 명령문. 자, 명령문의 특징은 뭐야? 뒤에 다른 동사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that이 아니라 이제 who로 바꿔야겠죠? 이거 숙어여서 그래. those who. 뭐뭐한 사람들. 가끔 가다가 이런 거 또 물어보는 내신 문제가 나올 때도 있더라고. 자, 여기도 이제 명령문이고요. 자, 여기에서는 consequence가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. 그래서 무슨 어떤 결과 아니면 영향에 대해서 그들이 걱정하는지 이런 거 좀 외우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decision making, decision making은 의사결정이라는 완전 명사처럼 숙어 명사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. 자, 여기는 this가 아니라 these죠. 왜? 뒤에 따라 나오는 consequence에 복수가 붙어 있다.